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자, 2018년식 EQ900을 찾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프레스티지는 솔직히 상관이 없습니다. 연식 16년이든 17년이든 18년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럭셔리, 그리고 럭셔리 등급의 차량은 이 18년식 개선형을 사셔야 조금 더 풍부한 옵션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18년식 개선형을 구매하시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차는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하지만 프레스티지는 상관없다는 거, 하도 문의를 많이 주셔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차량 실차주 실매물이고요. 허위 매물 없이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018년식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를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는, 자, 이렇게 휠이 19인치 터빈 휠로 되어 있죠. 아마 많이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 옵션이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ambient light가 있습니다. 그래서 18년식을 구매하시라고 했는데 프레스티지에는 다 있는 옵션이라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프레스티지는. 자, 그리고 브라운 내장재로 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자, 전동 시트 있고요. 그리고 자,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자, 불을 켜고 보여드릴게요. 켜고, 아, 엔진 소리 좋네요. 자, 이렇게 브라운 시트 터지거나 뭐 오염물질이 묻어있지 않고요. 깨끗한 상태고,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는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죠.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자, 전방 후방 around view 다 있고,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 전자기어봉, 그리고 키 2개, 카드키까지 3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 3개 보유되고 있고, 자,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감지를 해서 자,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 옆에는 주유구 버튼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운전자의 피로도를 조금 낮춰줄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썬루프도 추가해놨죠. 보시면 원터치로 다 가능하고, 대형차에 이제 썬루프를 많이 추가 옵션을 하지 않는데, 자, 이 차는 달려 있습니다. 썬루프 찾으시는 분이 또 계시거든요. Ambient도 이쁘게 쫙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가 조수석에도 있네요. 자, 키로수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는 24만 4,125km, 24만 킬로고요. 키로수를 좀 있지만 연식이 높기 때문에 옵션도 풍부하고 엔진 미션 상태 다 성능장에서 양호하다고 판명을 받았습니다. 전혀 24만 킬로 같지 않은 차량이고요. 오셔서 보시면은 더더욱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18년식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Ambient light와 19인치 터빈 휠, 그리고 요거 설명 안 드렸네요. 이쪽에 CD롬이 있죠. 자, CD롬까지 있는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2200만 원입니다. 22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고질병인 산소 센서를 제가 다 교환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네요. 수납 공간도 있고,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고스트 도어, 그리고 자, 공간 넓죠? 굉장히 넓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 오염물질 묻어있거나 뭐 터지거나 하지 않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뒤쪽에서 이렇게 개방감 좋게 썬루프도 보이네요. 뒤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열선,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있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으로도 다 조절 가능하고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인 차량이죠. 안에 공간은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법적 보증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내려오는 것도 밀림 없이 작동 잘 되고, 자, 오른쪽 외판 한번 보겠습니다. 외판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서 전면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면도 깔끔하고, 자, LED 후미등까지 습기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19인치 터빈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는 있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마찬가지로 19인치 터빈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앞에 타이어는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환하실 정도는 아니고요. 남아 있는 모습이고, 자, 앞쪽에서 뒤쪽으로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닛 보시면 빈틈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 full LED 라이트죠. full LED 라이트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라이트가 이렇게 왼쪽 오른쪽 움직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상향등을 켜졌다 꺼졌다 해주는 역할도 해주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자, 굉장히 멋있죠? 좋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고, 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그리고 그 밑에 레이더 판까지 좋습니다. 반대편 라인 앞쪽에서 뒤쪽으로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휠 가장자리에는 스크래치가 살짝 있고 앞에 타이어 tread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는 있네요. 없을 수가 없어요. 진짜 차를 움직이지 않는 이상 없을 수는 없는데 이렇게 살짝 있는 스크래치는 좀 감안을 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해놓으면은 제가 마이너스를 <laughs> 보면서 차를 판매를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다 됐습니다. 뒤에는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뒤쪽에서 전면으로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2018년식 EQ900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십니까? 자, 키로수가 있다고 해서 전혀 뭐 나쁘거나 하지 않습니다. 관리를 꾸준히 잘 하고 탄 차량은 뭐 20만 킬로, 30만 킬로, 40만 킬로 타도 내구성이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런 차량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보증 남았다고 거의 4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개개인 예산에 맞게끔 이렇게 키로수는 좀 있지만 상태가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도 중고차 구매하는 데 있어서 가성비 좋은 차량을 고르는 팁인 것 같습니다. 자, 저라면 이 차 구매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타고 싶네요. 2018년식이라 ambient light도 있고 19인치 터빈 그리고 CD롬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자, 16년, 17년식에는 없는 옵션, 프레스티지에만 있는 옵션을 보실 수 있는 찬스, 네, 찬스입니다. 자, 이 차 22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고요. 18년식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